자, 육 분 오십팔 초였습니다. 거의 칠 분가량의 영상이었고요. CCTV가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어쨌든 오늘 공개가 됐고요. JSA 귀순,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저희가 쟁점을 꼽아봤는데요. 첫 번째, 한번 보시죠. 자, 북한의 그 추격조, 추격조가 군사분계선 엠디엘이라고 하죠. 엠디엘. 엠디엘을 침범했다? 어떨까요? 이게 사실 굉장히 쟁점이었습니다. 답을 한번 드리죠. 맞습니다. 북한군 추격조가 넘어서는 안 되는 군사분계선 엠디엘을 침범한 것으로 강병규 기자, 영상 속에서도 확연히 드러나죠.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예.
자, 일단 그 지금 보시는 영상이 일단 지금 소총수가 넘어왔는데 사실은 저 건물 중간까지가 엠디엘 경계입니다.
넘었어.
그런데 지금 약간 월선을 한 거죠. 차, 이게 가, 뭐 좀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은 지금 창이 네 개 있잖아요.
창, 창문이 네 개 있어요.
예, 그 중에서 한 두 개까지가 북한 거고 두 개 거는 이제 남한 쪽에 땅인 겁니다.
어, 그러면 한참 넘어온 거네요.
예, 그래서 한 이십에서 삼십 미터 정도 넘어왔다가 이렇게 지금 추격조가 우왕좌왕하면서 돌아가는 모습이 잡힌 거죠.
자, 김명훈 국장과 함께 그럼 이건 이어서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그러니까
네.
같은데, 자, 북한군 병사도 굉장히 저거 엠디엘을 넘고 나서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저희가 한참 넘어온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엠디엘을? 어떻습니까?
네, 많이 넘어온 거고요.
예.
저 팔십사 년도 총격전 당시에 보면
네.
예.
저 병사들이 다 넘어왔었거든요. 그 당시 그 소련 기자를 넘어가는 걸 잡기 위해서 많이 넘어왔었거든요.
아.
어,
네, 그때는 아마 저도 저 병사가 저만큼밖에 안 넘어왔다는 게 좀 의아스러울 정도로 원래는 전체가 넘어와서 체포를 해갔었거든요.
어, 아,
예, 예.
그 당시 경험을 봤을 때 그래서 저희도 항상 넘어온다고 생각하고 근무를 섰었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삼 명이 사망하고 오 명이 중상을 입고 이제 후퇴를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저 병사는 아마 자기가 넘어온 줄 몰랐을 거예요.
음,
추격을 하다가.
어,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창문이 저렇게 네 개가 있는데 아까 하얀색 점선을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거기가 엠디엘인데 군사분계선을 한참 넘고 본인도 당황한 거예요. 어, 나 이거 넘었네.
네, 맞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막 허겁지겁 돌아가는 그 모습을 봤고요. 저 정전협정 위반입니다. 자, 그런데 보면은 음, 강병규 기자.
예,
김일성 그 동상이 또 귀, 북한군 귀순병사 경로에 그 김일성 동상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거기에 보니까 북한군들이 뭐 무장한 북한군인이 엄청 많던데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일단 그렇게 하고 나서 사태를 어떻게 수습할 것인가 저희도 궁금했잖아요.
예.
그래서 영상을 좀 보면은 북한군들이 하나둘씩 모여드는 게 보입니다. 뭐 아까 봤던 추격대도 그렇고 지금 한 소대 정도인가요?
자, 한번 봅시다.
저렇게 많은 군인들이 모여들었는데 좀 뭐 뒤에 보시면은 뭐 서로 웅성웅성거리는 얘기도 들리고 뒤에 보시면 간부 차량도 하나 나타나긴 하거든요.
네. 아, 그렇습니까?
간부 차량이 나타나서 같이 뭔가를 논의하는 듯한 그런 얘기가 쭉 들리고 갑자기 일사불란하게 저렇게 막 이동을 하는 모습이 보여서 뭔가 북한 쪽에서도 상당히 심란한 모습이 포착된 거 아닌가라고 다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어. 김명훈 국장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저렇게 한 지금 한 십여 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막 완전 무장을 했고요.
네.
예, 저렇게 모여있는 모습인데 어떻습니까? 예.
어, 저 부분은 초소에선 관측이 안 됩니다.
어,
예, CCTV만 관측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예.
초소에서는 육안으로 관측이 안 되니까 쟤들이 저기 모여 있는 거예요.
아.
네, 저 자리는 저희 초소에서는 관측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소수에서 관측이 안 되는 그런 은밀한 자리에서 이 사후의 그런 사태를 좀 논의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아마 추격을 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의논을 했을 겁니다. 아마 저기서 이제 가냐 마냐.
아,
네.
네, 이제 아예 이제 쳐들어가느냐 마느냐.
어, 예.
아,
네, 이걸 의논했지 않나 싶습니다. 그 정도 시간이.
그렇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 뭐, 또 말씀드리지만 팔십사 년도에도 그렇게 추격을 한 거거든요.
어,
아,
그래요.
네네.
어,
추격을 하면서 추격조가 추가로 또 왔거든요.
예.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계속 좀 이제 풀리지 않는 궁금증들이 있고요. 영상 속에 담겨져 있는 저희가 그런 쟁점들을 또 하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쟁점 보시죠. 낙엽이란 두 글자 보이시죠? 낙엽 더미 속에 북한군 귀순병사가 가려져 있어서 우리가 그 귀순병사를 구조해내는데 당초에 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라는 게 처음에 군 당국의 설명이었습니다. 영상이, 영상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어떨까요? 이건 약간 애매한 것 같아요, 시청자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세모 표시를 해봤는데, 자, 노은지 기자, 영상을 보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해드릴까요?
네.
예.
지금 이제 사진인데요.
아,
그 귀순병사가 북, 그 일단 추격을 피해서 일단 몸을 피했는데 벽에 이렇게 기대서 누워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이제 빨간 원 안에 있는 게 귀순병이 몸을 피한 모습인데 사실은 육안으로 봐도 이게 뭐 낙엽 더미에 뭔가가 있다는 건 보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 정도면은 낙엽에 가려서 찾을 수 없었다라고 볼 수 있을까?
어,
사실 그냥 저희가 봤을 때는 그냥 뭔가 이제 엄, 어떤 물체가 뭐 앉아있다, 누워있다 이 정도로는 보여서 군 당국의 설명이 사실 저 영상, 저 사진만으로는 조금 해석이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군은 계속 지난번 십사 일에 국회 국방위에 와서도 쓰러져 있는 것들이 낙엽 사이에 쓰러져 있었기 때문에 식별이 잘 안 됐고 결국 티오디, 이제 열 감지 화면을 보고서야 저게 아, 사람이구나, 생명체구나 이런 걸 식별할 수 있었다 이렇게 설명을 했었죠.
어, 음, 예. 김효영 국장께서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아까 그 사진이긴 합니다만, 낙엽 속에 이렇게 누워있긴 합니다만, 발견을 못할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김효영 국장께서 보시기에.
음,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반신반의 하는데요.
예. 네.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예, 저 모습이에요.
네.
예.
그 아예 발견을 못했다는 것도 좀 그렇고요. 발견을 못했진 않았지 않았을까.
음,
아,
발견을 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예.
근데 일단 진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 대기 상태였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대기 상태로 돼 있었고 어딘가 있다는 걸 알고 있지만 지금 저쪽 부분이 저희 초소에서는 뚜렷하게 관측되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아, 예, 예, 예.
초소 근무자가 뚜렷하게 관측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아무래도 좀 다시 영상을 돌리면서 찾았을 거예요.
음,
그 판문각 쪽에 스나이퍼가 배치가 돼 있거든요.
예. 스나이퍼, 예,
네.
예, 북쪽에서 스나이퍼가 배치가 돼 있고 아군 측 지형이 다 보입니다.
저격수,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쉽사리 저희 그 병사들이 그걸 근무지에 나가서 확인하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네. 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총상이 어떻게 진행, 총상, 총이 어떻게 겨눠졌고 그 모습을 좀 영상을 좀 저희가 봤으면 좋겠는데, 자, 이제 총을 그 추격조가 사격을 하죠.
어. 네.
근데 이 북한군 귀성병, 귀순병사가 총상을 입게 됩니다. 강병규 기자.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 오십 미터를 뛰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총상을 입고도.
네.
그렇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영상에도 포착이 됐는데, 지금 이렇게, 어, 누워서 총을 이제 사격을 하고 권총으로 사격하는 장면이에요.
자, 보세요. 예.
자, 그런데 지금 보시는 이 조그만 점이 바로 귀순병사거든요.
아, 저게 이제 뛰어가는 거군요. 예.
이제 저렇게 달려오면서도 이제 몇 발을 맞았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총상이 남았는데,
잠깐만요. 지금 저 뛰어가는 상황이 그러면 총상을 입은 상태에서 저 뛰어가는 모습입니까?
예, 예, 예. 저 상황에서도 지금 계속 이제 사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저 왼쪽에 보이는 건물이 이제 자유의 집이라고 우리 남측 건물입니다. 판문점과 대치되어 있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국종 교수는 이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뭐라고요?
예, 본인이 이제 흥분해서 뛰어가는 와중에 맞았어도 감각을 별로 못 느꼈을 것이다.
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렇게 엄청 허겁지겁 뛰어올 정도로 남한으로 이제 귀순하려는 의지가 상당히 강했다, 강했지 않겠냐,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거죠.
예. 그렇군요. 근데 김영욱 국장께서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뭐 총상을 한 대여섯 발 정도 총을 맞은 상태에서도 뭐 거의 뭐 그냥 일반 상황에서 뛰는 것처럼, 야, 정말, 그러니까 뭐 이국종 집도의 같은 경우도 그래서 기적이란 표현을 썼을까요?
네. 근데 저도 이것 때문에 궁금해서 인터넷을 좀 검색해 봤는데요.
예. 예.
네.
뭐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목이 잘린 상태로도 오십 미터를 질주했다는 기록이 있더라고요.
어,
아.
네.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그 뭐 독일군에게 총을 맞고 그 목이 잘렸는데도 오십 미터 정도 질주했다.
예.
이런 그 인터넷에 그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아.
어,
네.
근데요, 음, 이 영상 조금 더 한번 보죠. 그러니까 네 명이 차, 사격을 합니다. 북한 귀순병사한테요.
네네.
근데 특이한 것이 하나 있어요. 세 명, 저 네 명 중에 한 명은 엎드리죠.
네.
바로 엎드립니다. 그래서 엎드려 쏴 자세로 해서 사격을 하고 나머지 세 명은 서서 쏴, 그러니까 서, 선 상태에서 사격을 하는, 넘어진 겁니까?
넘어진 것 같은데요.
예,
무릎 앉아 쏴를 자세를 취하려다 넘어진 걸로 제 생각이 듭니다.
한번 볼까요?
어,
네, 무릎 앉아를, 무릎 앉아를 하려다가 음.
저희가
넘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아, 이게 의도한 것이 아니라, 예.
네. 네, 엎드려 쏴 자세가 아니고요. 무릎 쏴 자세로 발포하려다가 넘어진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 네, 잠깐.
북한군이 지금 상당히 되게
아,
네.
당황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금 얼, 얼마나 급했으면 저렇게 이제 무릎사를 하려다가 넘어져서도 이게 총을 사격하는지.
저병사가 진짜 조준 사격을 했다면 아마 사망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
저병사가 제일 먼저 사격 자세를 취했기 때문에 뭐 저병사가 아니었을, 저병사가 넘어지지 않았다면 아마 조금 더 정조준 사격이 됐을 거예요.
네. 네.
나머지는 서서 쐈고 저병사는 무릎 앉아를 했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네.
네.
무릎 쏴 자세, 그러니까 엎드려 쏴가 제일 정확하고요.
음.
네.
그다음에 무릎 쏴기 때문에 아마 그랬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음, 세 번째 좀 궁금증이 있어서 저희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쟁점은 바로 이거죠.
자, 대대장 권영환 중령입니다. 대대장이 직접 포복을 해서 구조했다? 물음표인데요. 이거 갖고 또 논란이 많았죠. 그때 정치데스크 시간에도 이 부분을 짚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만 영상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영상이 공개된 결과 X입니다. 그러니까 대대장이 직접 포복해서 구조하지 않았다는 건데, 자, 음, 노은지 기자. 지금 이건 열 감시 장비 티오디 영상이라고 하는데 설명 좀 해주실까요?
네. 지금 빨간 원 안에 있는 것이 귀순병이고요. 노란 원 안에 있는 두 사람, 두 물체가 움직이고 있는 열 감지로 이제 포복을 하고 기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우리 부사관 두 명.
네, 두 사람의 모습이 이렇게 차례대로 이동을 하는 모습이고, 뒤에 보이는 작은 원이 그동안 우리가 얘기를 했었던 권영훈 이제 대령의 모습인데요.
예. 음. 예.
일단은 이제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거를 영상에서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포복을 해서 접근을 점점 하고 있죠, 귀순병에게.
예.
저렇게 이제 두 이제 우리 부사관들이 접근을 한 이후에 끌어내고, 그동안에 이제 그 뒤에서 대대장은 상황을 보고 있다 뭐 이런 것들까지도 영상 안에는 다 담겨 있었기 때문에 사실 뭐 다 같이 포복을 해서 끌어냈다는 것은 아니었고, 실제로는 두 사람만 이동을 했다 이런 게 영상 속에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음. 네. 아. 네. 강병규 기자. 예.
네, 근데 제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요. 대대장이 처음에 이 사실, 그러니까 대대장이 이 구조작전에 참여했다는 사실이 알려진 다음에 언론 인터뷰를 좀 했었잖아요.
아, 그랬었죠?
뭐라고 했냐면 왜 부하들을 보내지 않고 본인이 직접 구조작전에 나섰냐 하니까 어, 부하들, 아이들을 보내기에는 차마 아이들을 보낼 수는 없었습니다.
어.
이렇게 대답을 했거든요.
예.
근데 지금 사실 영상이 공개돼서 약간 사실관계가 좀 달라졌다고 좀 보이고 있는데 김명훈 국장님께 좀 질문 드리고
음.
네.
싶은데 사실 JSA 하면은 가장 치열한 그런 현장 중에 하나잖아요.
네.
네.
대대장이라든지 중령급 혹은 지휘관급 이상이 쉽사리 기자가 인터뷰를 해달라고 했을 때 이런 인터뷰를 응하지는 않잖아요. 좀 왜 어떻게
그러게요.
제가 아는 권영환 중령님도 그렇게 언론을 좋아하는 분이 아니거든요.
아, 아시는 분이시군요.
네. 아니, 뭐 저는 전후의 행사 때문에 저희는 가끔
아.
아, 네.
뵙거든요.
네.
네, 그러면 저희가 뭐 일선에 나와달라고 말씀을 드려도 그냥 전 그냥 인터뷰나 뭐 저희 전후에 같은 행사에서 참여를 하지만 뭐 사실 저희가 뭔가를 드리겠다고 해도 싫다고 하거든요.
예.
아,
네, 뭐, 뭐 제가 그래서 어, 저분이 인터뷰를 다 했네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사실은.
아.
아, 본인도 이제 기사를 보시고 좀 의외다라고 생각하신 건가요?
그렇군요.
네네, 뭐 이제 전면에 나서는 걸 좋아하진 않으세요. 뭐 군인이라서 작전이라든지 이런 훈련이라든지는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예.
언론에서 나온 부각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음. 잘 안 나서시려고 하거든요.
예.
네.
네, 제가 알기, 제가 아는 권중령님은 그래요.
근데 사실 뒤에서 엄호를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현장에 나갔다는 것은 사실 뭐 영상으로도 확인이
그렇군요.
네.
된 모습인데, 예, 근데 사실은 이런 경우에 대대장급이 직접 현장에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있나요?
그건 거짓이 아니죠? 예, 확인이 됐고요.
어, 지금 저희 편제가 그 미군 대대장하고 한국군 대장이 따로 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아마 그 미군 대대장은 부대 내에 있는 지휘소에서 지휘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 아마.
음.
그리고 이제 부대원 전체는 북쪽으로 출동 대기 중이었을 것이고요.
음, 그렇군요.
음.
예.
그리고 판문점 외곽에 있는 저희 병사들도 다 완전 무장 상태로 대기하고 있었을 거예요.
음. 네. 예.
지금 뭐, 네네.
근데 지금 그 김명훈 국장께서, 어, 복무 시절 뭐 사진을 몇 장 또 가지고 오셨는데 그건 어떤 겁니까?
네.
뭐, 예.
지금 뭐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면 지금 요쪽 부분에서 요 끝부분 쪽에서 보시면,
어떤,
예.
약간 좀 높이 들어주시죠.
아, 예.
약간만, 예, 그렇게요.
예.
예.
네, 끝부분을 보시면 요 서 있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칠십이 시간 다리가 잘 보이고요.
아,
네, 칠십이 시간 다리가 들어오는 걸 항상 관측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예.
어.
만약에 저희가 이렇게
네.
작전이 벌어졌다면 이런 무장 수준으로 대기하고 있었을 겁니다.
어, 네.
외곽에서는.
네.
어.
네, 외곽에서는 아마 저희가 다 준비가 된 상태로 대기하고 있었을 거예요.
음,
저희는 출동 그러면 바로 한 일 분 내에 출동할 수 있을 만큼 준비 잘 돼 있거든요.
네. 예. 자, 육 분 오십팔 초였습니다. 거의 칠 분가량의 영상이었고요. CCTV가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어쨌든 오늘 공개가 됐고요. JSA 귀순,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저희가 쟁점을 꼽아봤는데요. 첫 번째, 한번 보시죠. 자, 북한의 그 추격조, 추격조가 군사분계선 엠디엘이라고 하죠. 엠디엘. 엠디엘을 침범했다? 어떨까요? 이게 사실 굉장히 쟁점이었습니다. 답을 한번 드리죠. 맞습니다. 북한군 추격조가 넘어서는 안 되는 군사분계선 엠디엘을 침범한 것으로 강병규 기자, 영상 속에서도 확연히 드러나죠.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예.
자, 일단 그 지금 보시는 영상이 일단 지금 소총수가 넘어왔는데 사실은 저 건물 중간까지가 엠디엘 경계입니다.
넘었어.
근데 지금 약간 월선을 한 거죠. 차, 이게 가, 뭐 좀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은 지금 창이 네 개 있잖아요.
창, 창문이 네 개 있어요.
예, 그 중에서 한 두 개까지가 북한 거고 두 개 거는 이제 남한 쪽에 땅인 겁니다.
어, 그러면 한참 넘어온 거네요.
예, 그래서 한 이십에서 삼십 미터 정도 넘어왔다가 이렇게 지금 추격조가 우왕좌왕하면서 돌아가는 모습이 잡힌 거죠.
자, 김명훈 국장과 함께 그럼 이건 이어서 지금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그러니까
네.
같은데, 자, 북한군 병사도 굉장히 저거 엠디엘을 넘고 나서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저희가 한참 넘어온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엠디엘을? 어떻습니까?
네, 많이 넘어온 거고요.
예.
저 팔십사 년도 총격전 당시에 보면
네.
예.
저 병사들이 다 넘어왔었거든요. 그 당시 그 소련 기자를 넘어가는 걸 잡기 위해서 많이 넘어왔었거든요.
아.
어,
네, 그때는 아마 저도 저 병사가 저만큼밖에 안 넘어왔다는 게 좀 의아스러울 정도로 원래는 전체가 넘어와서 체포를 해갔었거든요.
어, 어,
예, 예.
그 당시 경험을 봤을 때. 그래서 저희도 항상 넘어온다고 생각하고 근무를 섰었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삼 명이 사망하고 오 명이 중상을 입고 이제 후퇴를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저 병사는 아마 자기가 넘어온 줄 몰랐을 거예요.
음,
추격을 하다가.
어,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창문이 저렇게 네 개가 있는데 아까 하얀색 점선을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네, 거기가 엠디엘인데 군사분계선을 한참 넘고 본인도 당황한 거예요. 어, 나 이거 넘었네.
네, 맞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막 허겁지겁 돌아가는 그 모습을 봤고요. 저 정전협정 위반입니다.
자, 그런데 보면은 음, 강병규 기자.
예.
김일성 그 동상이 또 귀, 북한군 귀순병사 경로에 그 김일성 동,
뭐 낙엽 더미에 뭔가가 있다는 건 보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 정도면은 낙엽에 가려서 찾을 수 없었다라고 볼 수 있을까?
어.
사실 그냥 저희가 봤을 때는 그냥 뭔가 이제 엄, 어떤 물체가 뭐 앉아있다, 누워있다 이 정도로는 보여서 군 당국의 설명이 사실 저 영상, 저 사진만으로는 조금 해석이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군은 계속 지난번 십사 일에 국회 국방위에 와서도 쓰러져 있는 것들이 낙엽 사이에 쓰러져 있었기 때문에 식별이 잘 안 됐고 결국 티오디, 이제 열 감지 화면을 보고서야 저게 아, 사람이구나, 생명체구나 이런 걸 식별할 수 있었다 이렇게 설명을 했었죠.
어. 음. 예. 김효영 국장께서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아까 그 사진이긴 합니다만 낙엽 속에 이렇게 누워 있긴 합니다만 발견을 못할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김효영 국장께서 보시기에.
음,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반신반의 하는데요.
예. 네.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예, 저 모습이에요.
네.
예.
그 아예 발견을 못했다는 것도 좀 그렇고요. 발견을 못했진 않았지 않았을까.
음.
아,
발견을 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예.
근데 일단 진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 대기 상태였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대기 상태로 돼 있었고 어딘가 있다는 건 알고 있지만 지금 저 이제 아예 이제 쳐들어가느냐 마느냐.
아, 어, 예.
아,
네, 이걸 의논했지 않나 싶습니다. 저 정도 시간이.
그렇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 뭐 또 말씀드리지만 팔십사 년도에도 그렇게 추격을 한 거거든요.
어,
아,
그래요.
네네.
어,
추격을 하면서 추격조가 추가로 또 왔거든요.
예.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계속 좀 이제 풀리지 않는 궁금증들이 있고요. 영상 속에 담겨져 있는 저희가 그런 쟁점들을 또 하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쟁점 보시죠. 낙엽이란 두 글자 보이시죠? 낙엽 더미 속에 북한군 귀순병사가 가려져 있어서 우리가 그 귀순병사를 구조해내는데 당초에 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라는 게 처음에 군 당국의 설명이었습니다. 영상이, 영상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어떨까요? 이건 약간 애매한 것 같아요, 시청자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세모 표시를 해봤는데, 자, 노은지 기자, 영상을 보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해드릴까요?
네, 지금 이제 사진인데요.
네. 아,
그 귀순병사가 북, 그 일단 추격을 피해서 일단 몸을 피했는데 벽에 이렇게 기대서 누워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이제 빨간 원 안에 있는 게 귀순병이 몸을 피한 모습인데 사실은 육안으로 봐도 이게
영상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거기에 보니까 북한군들이 뭐 무장한 북한군인이 엄청 많던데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일단 그렇게 하고 나서 사태를 어떻게 수습할 것인가 저희도 궁금했잖아요.
예.
그래서 영상을 좀 보면은 북한군들이 하나둘씩 모여드는 게 보입니다. 뭐 아까 봤던 추격대도 그렇고 지금 한 소대 정도인가요?
자, 한번 봅시다.
저렇게 많은 군인들이 모여들었는데 좀 뭐 뒤에 보시면은 뭐 서로 웅성웅성거리는 얘기도 들리고 뒤에 보시면 간부 차량도 하나 나타나긴 하거든요.
네. 아, 그렇습니까?
간부 차량이 나타나서 같이 뭔가를 논의하는 듯한 그런 얘기가 쭉 들리고 갑자기 일사불란하게 저렇게 막 이동을 하는 모습이 보여서 뭔가 북한 쪽에서도 상당히 심란한 모습이 포착된 거 아닌가라고 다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어. 김명훈 국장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저렇게 한 지금 한 십여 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막 완전 무장을 했고요.
네.
예, 저렇게 모여 있는 모습인데 어떻습니까? 예.
어, 저 부분은 초소에선 관측이 안 됩니다.
어,
예, CCTV만 관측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예.
초소에서는 육안으로 관측이 안 되니까 쟤들이 저기 모여 있는 거예요.
아,
네, 저 자리는 저희 초소에서는 관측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초소에서 관측이 안 되는 그런 은밀한 자리에서 이 사후의 그런 사태를 좀 논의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아마 추격을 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의논을 했을 겁니다. 아마 저기서 이제 가냐 마냐.
아.
네.
네.
어.